결승에 올라온 선수는 박진우 선수와 라현민 선수가 진출해 있습니다. 두 선수가 이 38명이 출전한 청장급에서 결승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먼저 청사빠 대구에 위치한 영신고등학교 3학년의 박진우 선수입니다. 180cm의 신장 80kg, 박용수 감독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밭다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죠. 대구 영신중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3학년에 재학 중인 박진우 선수.
네.
이미 단체전 경기에서 금메달을 목에 하나 걸었죠.
예, 그렇죠. 이어서 홍사빠입니다. 울산에 위치한 울산 강남고등학교 1학년의 라현민 선수입니다. 172cm의 신장 80kg, 최상관 감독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안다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울산에 있는 무령중학교를 졸업하고 금년도 울산 강남고등학교 신입생으로 입학한 라현민 선수입니다.
예, 이렇게 보면 청장급 1학년인 라현민 선수가 결승에 올라왔고 이 다음 체급인 용장급도 1학년 선수들이 이렇게 진출했는데 이번 대회 보면 1학년들이 개인전에서는 좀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고등학교로서는 좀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렇죠.
1학년이 결승까지 진출하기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뭐 다음 용장급은 전부 다 1학년 간의 결승전 대결이 있고
네. 용사급도 홍지은 선수가 올라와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 80kg 이하 청장급 박진우 선수와 라현민 선수의 대결인데 이 대결도 3학년과 1학년의 대결이기 때문에 또 흥미진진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라현민 선수는 과감한 공격을 해야 되죠.
네.
자, 박진우 선수는 형 아닙니까?
자, 뽑아듭니다. 먼저 들었고요. 배지기! 박진우.
과감한 배지기, 본인의 주특기는 밭다리입니다만은 저 강력한 배지기가 있네요.
네. 예. 박진우 선수가 영신고등학교 물론 우승을 하긴 했습니다만 단체전에서는 예, 용장급에서 패했었는데 개인전 결승에서는 첫 판을 배지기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아쉽게 2대1로 패했죠. 자, 완벽한 왼배지기였죠. 자, 이렇게 중심을 좌우 흔들고 상대가 무슨 공격을 하는지 모르게끔 혼선을 일으키고 난 이후에 성동격서의 전법이 씨름판의 전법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라현민 선수가 아주 크게 포효하면서 기합을 좀 넣으면서 올라왔는데요. 아, 3학년과 1학년의 대결. 첫 판은 박진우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자,
지도하고 있는 또 박용수 감독의 모습이었고요. 최상관 감독은 라현민 선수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씨름의 계보 중에서도 최고의 계보를 갖고 있는 마산, 진주, 충무거든요.
예.
거기에 뭐 지현무 선수도 최근에 백두장사까지 하고 이제 은퇴해서 본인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옛날부터 노환성, 양유식, 모이구, 김성수, 정영찬, 진월진, 권영식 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장사들이 배출한 곳이 이곳 경남의 근거지를 둔 씨름 장군들입니다.
예, 밭다리!
야!
박진우의 밭다리! 2대0. 청장급 우승! 영신고등학교 3학년의 박진우 선수입니다.
자, 박진우 선수는 마지막 금메달을 가져가는 건 본인의 주특기인 밭다리를 시도해가지고 금메달을 가져가네요.
네. 예. 박진우 선수는 단체전 우승도 기쁨을 느꼈고 개인전에서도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당겨 붙이면서 그대로 밭다리.
자, 이렇게 가감한 기술이 필요하죠.
네.
본인의 주특기가 밭다리라도 망설여 가지고는 절대 상대 중심을 무너뜨릴 수